오늘 주실 말씀은 이사야 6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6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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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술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읽겠습니다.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이사야서 1장부터 5장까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주는 심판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2장부터 4장까지는 신실하지 못한 예루살렘의 실제 상태가 가감없이 낱낱이 폭로됩니다. 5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풍성한 열매를 기대하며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으나 도리어 먹지 못하는 들포도 열매를 맺었음을 언급합니다. 이어지는 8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에서 6번의 화가 있을진저라는 단어가 반복되어집니다. 포악과 부르짖음의 열매를 맺은 그들이 심판받아야 할 죄들을 상세하게 이야기하며 여호와의 날에 반드시 심판받을 것이며 모든 것을 셈하는 회개의 날이 다가온다는 것을 경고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인 6장은 앞에서의 심판의 말씀과는 너무나도 상반된 분위기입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장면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보통 이 소명 기사는 성격상 책의 제일 첫 부분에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레미야도 그렇고 또 에스겔의 소명 모두 1장에 등장합니다. 근데 독특하게 이사야서는 1장이 아닌 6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사야의 소명은 임박한 심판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면 그 심판을 피할 수 있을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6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성전에 가득한 여호와의 영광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곧바로 그 영광 앞에 선 이사야가 두려워 떨며 자신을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라 고백합니다. 충만한 여호와의 영광 앞에 부정한 이사야의 죄가 낱낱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죄로 인해 화를 피할 수 없는 사람이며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며 영혼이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고백 앞에 하나님께서는 제단의 숯으로 이사야를 정결하게 하시며 그의 죄를 사하신다 선언하십니다. 이는 단지 이사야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앞선 1장부터 5장까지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이 너무나도 심각하기 때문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해 있지만 지금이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자신의 죄를 고백할 때 용서받을 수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그들을 건질 수 있으며 악으로 깊이 물들어 있는 유다를 정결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그러했듯 유다 역시 하나님 앞에 나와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자신의 왕 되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할 때에 회복시켜 주시고 죄를 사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오늘 6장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에서 이사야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환상 가운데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여호와를 보게 됩니다. 웃시야 왕의 죽음에 대한 언급이 눈에 띄는데, 이 웃시야 왕이 죽던 해는 단순히 이사야가 환상을 보던 시점이 언제인지를 알려주는 것뿐만 아니라 부강했던 유다 시대의 종말, 이제 곧 앗수르라는 강대국 앞에 놓이게 될 유다의 위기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통치하던 선한 왕의 죽음으로 나라가 위기에 빠지게 될 것이지만 그들의 진정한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들을 다스리시고 계시며 통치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한한 능력과 영광으로 가득한 여호와의 보좌 곁에 선 스랍들의 자세가 매우 흥미로운데요. 세 쌍의 날개를 가지고 있지만 이들은 두 쌍의 날개로는 얼굴과 발을 가리고 한 쌍의 날개로만 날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아주 가까이서 보좌하는 스랍이지만 거룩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생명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날개로 온몸을 가려야 할 만큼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랍들은 3절 말씀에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라고 서로 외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온 우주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또 하나님의 그 왕권을 찬양하는 이 스랍들의 소리에 성전의 문지방터가 요동합니다. 이스라엘과 앗수르를 포함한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왕권 아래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전에 가득한 여호와의 영광을 대면한 이사야는 자신이 부정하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스랍들의 찬양을 듣고 자신의 부정함을 깊이 인식하게 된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모든 존재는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그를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 앞에, 그분의 거룩하심 앞에 굴복하며 회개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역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앞에 섰기에 마땅히 그의 거룩하심을 찬양해야 하지만 하나님을 찬양하기에는 너무나도 부정한 자기 자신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라는 이 이사야의 고백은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존재 자체가 도저히 살 수 없고 멸망당할 수밖에 없음을 토로합니다. 입술이 부정한 자로 거룩한 하나님을 보았기에 그에게는 죽음과 멸망 외에는 다른 길이 없음을 깨달은 것이죠. 그래서 자신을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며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죄 고백이 하나님의 거룩한 앞에선 인간의 부정함을 결코 없앨 수 없습니다. 인간의 그 어떠한 행위로도, 심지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우리가 오늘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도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스랍들이 가지고 와서 이사야의 입술에 댄 제단에 핀 숯이 그의 죄를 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실 이 제단의 숯 그 자체가 어떠한 능력이나 효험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제물을 올려드리기 위한 하나의 도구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를 이사야에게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 숯이 효력을 지니게 됩니다. 세상 그 어떤 것도 이사야와 유다 백성들의 죄를 깨끗하게 할 수 없지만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만이 우리를 정결하게 할 수 있고 우리의 더러운 죄악을 없앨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이사야의 부름과 죄사함은 심판을 앞둔 유다에게 구원의 길이 어떻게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됨과 부정함을 인정하고 주님의 전적인 은혜만을 바라보고 간구할 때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거룩하신 주님 앞에 우리의 죄와 모든 문제들을 가지고 나와 은혜를 허락해 달라고 간구하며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온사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부정한 자신의 악이 제해지고 죄 사함을 받은 이사야는 어떠한 삶을 살아갔을까요? 보낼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의 부름에 즉각적으로 응답합니다. 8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라는 이 하나님의 탄식에 이사야는 곧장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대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보고도 죽지 않고 또 죄사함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그 은혜에 대한 이사야의 응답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뒤이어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맡기신 사명은 보통 선지자들이 받는 사명과는 완전히 다른 것이었습니다. 우리 9절과 10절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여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이사야의 사명은 이스라엘로 회개케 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회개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완악한 마음을 더 완악하게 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확정짓는 일이며 그들을 회복하고 고침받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고침을 받을까 염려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맡겨진 일은 하나님의 평안과 은혜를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전달하는 일이었습니다. 이사야가 전하는 말씀을 백성들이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이사야가 전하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자신들이 원하는 평화와 안정과는 상관없는 심판과 재앙에 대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작 이 이사야가 유다 백성들에게 전했던 내용은 전혀 소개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사야가 이 유다 백성들에게 전했던 말씀은 어떤 말씀이었을까요? 이것이 바로 1장부터 5장까지 선포되어진 유다 백성들의 죄악에 대한 고발과 심판의 선포였습니다. 결국 1장부터 5장의 내용은 하나님께 부름받은 이사야가 앞으로 자신의 동족인 유다 백성들에게 선포해야 할 말씀임을 미리 보여주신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이 이사야가 선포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 앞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듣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사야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외치는 이사야의 외침 가운데 응답할 소수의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유다의 성읍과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사람들이 없어져서 잊혀진 땅이 될 것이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전히 남아 있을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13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 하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니라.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해도 그루터기가 남아있는 한 거기에서 새로운 싹이 돋아나듯이 심판받은 유다 백성들 중에서도 하나님이 뿌리신 거룩한 씨가 남아 다시 자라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에 반역하는 백성들을 깨트리시고 철저히 무너뜨리신 다음에 그럼에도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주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영광스러운 백성들을 세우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거룩하시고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는 자, 자신의 인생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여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이 남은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다시 시작되게 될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다 백성들이 듣고 싶었던 말씀은 이사야가 전하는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평안과 위로를 주는 말씀이었습니다. 자신의 죄와 정욕대로 살아가는 이들에게 괜찮아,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이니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거야. 지금은 좀 힘들지만 다 잘 될 거야 라고 외치는 거짓 평안을 증거하는 자들을 따랐습니다. 머지않아 하나님의 예비된 진노와 심판이 있음을 선포하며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대면하여 자신의 거짓되고 추악한 죄를 철저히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이켜야 할 것을 이야기하는 이사야와 같은 참된 선지자들을 싫어하는 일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자신들을 죄인이라 이야기하며 지금까지의 삶의 방식을 돌이켜 주님께로 돌이켜야 한다는 이 불쾌하고도 강압적인 소리를 듣고 싶어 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사야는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고 듣기 싫어하는 말씀을 전하는 자로 부름받았습니다. 누가 내 말을 전할꼬라는 탄식에 이사야는 즉각적으로 응답하여 내가 이 메시지를 전하겠다 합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보냄받은 사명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였습니다. 오늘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부름받은 우리 역시 이사야와 같이 동일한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이것으로 인하여 욕을 먹고 사람들이 싫어한다 할지라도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라고 탄식하는 하나님의 심정을 아는 성도들은 이사야와 같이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응답해야 한다는 것이죠. 거짓된 평화와 위로로 가득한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고 하나님이 맺기 원하셨던 공의와 정의의 열매를 맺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스스로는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자임을, 그런 더럽고 추악한 죄인임을 인정하기에 더욱 주님만을 의지하며 이러한 하나님의 긍휼 없이는 심판받을 수 없음을 증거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자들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남은 자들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참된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얼마나 간절하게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계십니까? 이 땅에서 살아가는 짧고 짧은 한시적인 것들에 사로잡혀 영원한 것을 놓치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다시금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 보냄받은 자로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을 증거하는 온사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사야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자신은 멸망받아야 할 존재며 입술이 부족한 자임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였듯이 우리 역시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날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무익함과 죄인됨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공의와 정의가 사라져버린 악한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증거하며 성령의 열매를 맺는 구별된 자가 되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소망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